나의 사랑, 나의 하늘, 나의 도로시 이제 그만 낯선 여행 끝내요. 안녕하세요. 한국 오빠들을 사랑하는 장남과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한국의 문화는 바로 한국의 소개팅 문화입니다.
송상입니다. 한국의 소개팅 문화는 정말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중국에서도 한국처럼 소개팅을 많이 할 수 있었으면 너무너무 너무 좋겠어요. 한국에서는 남자, 여자가 여러 명씩 나오는 소개 미팅도 하고 일 대일 만나는 소개팅도 있잖아요.
사실 중국에서 소개팅 한다면 한국의 선처럼 진지하게 만나는 느낌이 강한데 한국 친구들은 대학생 때 미팅, 과팅, 소개팅 같은 거 뭐 많이 한다고 해서 너무 부러웠어요.
맞아요, 맞아요. 상해에서는 보통 일 때문에 바쁜 자식들을 대신해서 부모님들이 우산에 자녀들의 키, 나이 등을 적고 광장에서 만나서 소개팅할 상대를 고르기 때문에 마음에 들지 않는, 않는 상대가 나오는 경우가 너무 많으니까요.
그렇죠. 저희 부모님들이 소개팅 상대 마- 거르러 가시기 전에 우리 꼭 남자친구 만들어요.
그래요, 그래요. 우리 꼭 오늘 가서 한국 친구들한테 소개팅 해, 시켜달라고 해요.
좋아요, 좋아요.
음, 오늘의 저희가 소개해드린 한국의 소개팅 문화 말고도 더 다양한 한국 문화를 알고 싶으세요? 그러면 세종학당에 가보세요.
세종학당은 대한민국 정부가 운영하는 한국어와 한국문화 보급기관이에요. 또 우리 세종학당에서 온라인으로 한국어와 한국문화를 무료로 배울 수 있어요. 꼭 한번 방문해보세요. 안녕!